박수 주세요.
예.
어... Ladies and gentlemen, 웃소의 제목학원 그랑프리. What a wonderful day! 요새 인스타그램에서 일본의 예능 프로그램 제목학원 그랑프리가 아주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 이제 사진이 빠르르 이렇게 돌아가다가 멈추면 그 사진에 맞는 제목을 짓는 그런 게임인데, 제목을 지으면은 일 점부터 십 점까지 드립니다. 근데 십 점을 넘어가면은 이제 따봉을 드립니다.
오.
그래서 따봉을 얼마나 많이 획득하느냐가 관건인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웃소의 제목학원 그랑프리 The show is begin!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잘 부탁드립니다.
페어플레이 합시다.
예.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어, 이게 막 움직이는 거야?
어, 뭐야, 많아.
아, 이거 뭐가 이렇게 많아?
아, 어떡해.
이거, 이거 되게, <laughs> 아, 이거 뭐야?
아니?
어?
이거야?
아, 이거야?
<laughs>
자!
남겨동 디투.
디투. 아, 마스크팩 쓰리엑스 라지 사니까 겨우 맞네.
아, 점수 나옵니다.
점수가 온다.
<laughs> 점수 나온다.
어, 올라간다. 어.
아.
아, 따봉 실패죠?
아. 오 점.
<laughs> 그건 그냥 사진이 너무 웃긴데.
소정.
도전.
너는 왜 헤어지자는 말을 마스크팩 할 때 찡!
어, 약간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 느낌이라.
아하. 어.
이래서 끝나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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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올라가요, 올라가.
어?
아.
아!
아, 저보다 너무.
이거보다 못했다.
아, 저 해보겠습니다. 저기 아버지, 그러니까 필터를 거기서 이- 인스타에서 하시는 거라고요. <laughs> 직접 얼굴에 얹는 게 아니라요.
오. 오.
어.
오.
좋아. 좋은데? 어. 어.
아.
아, 이게 실패.
와, 좋았다. 아, 정리만 잘했으면 이거 원따봉 나왔을
아, 아,
아.
텐데.
아, 그러니까 이게 정리, 그러니까 살리기 잘 살려야 될 것 같아.
예.
아,
해리!
아, 해리.
소개팅 여가 안 나온다고?
아니 근데 재미있을 수 있었는데 너무 이미 포기하고 말했어, 솔직히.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너무 자신이 없어.
그렇지 않아?
그래, 자신감을 가져.
연기를 한 건데? <laughs>
태훈. 태훈. 후바오.
오.
어.
오!
오! 오!
와.
와, 이게 이렇게 가져가!
와, 구방으로 가져가네.
그냥 닮은 꼴이잖아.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어, 어, 과연. 어,
어, 좀 어려운데요?
해리, 저, 저, 저기서 공짜로 빵 준대.
어, 좀 올라가서.
어, 사 점이나 줬어. <laughs> 소장!
이거 진짜 어려운데?
선착순 한 명! 군면제!
오! 오!
어!
우와!
와!
우와!
선착순 한 명까지만 해도 기대를 안 했어.
그러니까. 어.
와, 이건 생각이 안 나네.
아, 이거 어려웠다.
어려웠다.
다음 문제.
오!
제발.
새가 세 마리 있고.
제가
아니, 뭐 수능 보세요?
그니까. 영어 듣기 평가.
태훈.
대훈.
백이십팔 번 훈련병 전방을 향해 함성 삼 초 발사!
와.
아.
아! 소장! 손님, 오늘은 클럽에 사람이 꽉 차서 들어가지 못해요. 안에 아까 비어있는 거 봤는데요?
어!
어.
아.
아.
대원, 아니.
<laughs> 아싸, 내전.
디트! 양팔 벌려 좌우로 나란히! 저 혼자인데요?
삼 점.
태훈. 문 밖에 있는 그리운 그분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엄마? 엄마?
어, 엄마.
어, 네네네네네.
와!
아, 연기가, 연기가 좋았어.
잘 가져가네.
정말 엄마를 찾는 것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어, 어, 어. 그러면 다음 문제.
아.
어, 특이한 사진이네. 어.
디트!
어.
부탁하신 뽀샤시 효과 가져왔습니다.
어.
오.
아, 반응이 좋네, 갑자기.
와, 계속 구 점.
와!
만년 구 점이야.
소정, 어.
아.
소정.
소정.
자기야, 너를 위해 선물을 가져왔어. 이 별이야.
오, 슬프다.
와.
와.
와!
야, 이거, 이거 찢었다.
찢었다, 찢었어.
뚜따봉 가져갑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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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우리, 나랑 이거 우리 분발해야 돼. 어떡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오.
아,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없던 변비도 생길 것 같아요.
넘어가.
네.
나오자마자 생각나는 거.
어, 그래, 소영이 바로 나오는 거 바로.
괜찮은 거야. 어.
어. <laughs> 이거야.
해리.
어.
어. 태어나. 안녕.
뭐야, 뭐야, 진짜. 야, 너무했다.
예리 잘하고 있어. 우리 예리 잘하고 있어.
잠깐만.
소정.
소정.
자, 선생님이 얘기 안 할 테니까 방귀 낀 사람은 조용히 손들어.
<laughs>
오! 재밌는데?
아.
와, 진짜 말해 잘하네.
아.
와. 아.
아깝다.
아.
소정.
소정.
할 수 있어.
가자, 따봉 가자.
세상에서 이 단 뛰기, 삼 단 뛰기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어? 어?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하는 사람도 있어.
있으면은 데려와봐. 내가 눈으로 보면 믿을게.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래.
뛰기, 삼 단 뛰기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어?
우와. 와. 아, 뭔 뜻이야, 근데?
오!
우리 줄넘기 유형.
아, 그, 그게.
예!
와. 소정이 앞서간다.
아, 진짜 잘한다.
와. 소정 삼따봉.
국가대표로 나가겠습니다.
아, 제발.
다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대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들려!
와.
아.
아, 시작이 좋았어.
아.
디트. 지투. 아니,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안에서 뭐 하는 거야? 아니, 사람이 안에 안 있는 게 아니고요. 그게 화면이에요. 저기요. <laughs> 나오세요.
길어진다. <laughs> 제목이 길다.
<laughs> 너무 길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정희.
와, 사진 좋은데.
자기야, 나 수업 들어가야 돼서 영통 그만해야 돼.
비트! 그래서 전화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매두!
오!
오!
와! 따봉!
어머니, 아버지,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뭔 따봉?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보자.
오.
아.
성희. 아, 이제 직접 안 가고 쿠팡으로 <laughs> 보낼까?
어, 괜찮은데?
아, 좋은데?
오!
아!
와! 나이스! 이따봉!
오!
와. 다음 문제입니다.
이게 뭐야? 아, 이런 게 있어?
소정.
소정.
음, 어디 보자. 음, 얘도 곧 빠지겠군.
머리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
와, 씨.
어, 어,
오! 오!
비트!
마지막이.
들서.
어.
어, 녀석 봐라. 아미 팬, 뭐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한데.
아, 말고요. 아, 녀석 봐라. 아미인가 보네. 나도 아미인데.
어.
어.
아예 분량이 없을 순 없잖아요.
어.
성희. <clears throat> 야, 저 버스에 앉은 할아버지가 너 쳐다보는데?
예! 와, 김성희 삼따봉 아니야?
어.
어.
너무 타이밍 좋게 가져가네.
아, 좋았다.
아, 아, 타이밍이 중요하군요.
좋다, 좋다. 아, 근데 웃겼어.
삼따 삼따.
아.
아, 잘하네.
아, 재밌네.
진짜 웃음이 나야 돼. 아, 웃기다.
다음 문제.
대훈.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됐는데요?
오.
아.
어.
아.
와, 빨리 가져왔다.
와. 아, 저거 너무 찰떡이다.
아.
잘하고 싶어.
이게 여기 있으면 떨리네.
와, 이거
아,
아, 고생도 이제
진짜,
아무 생각, 아, 아무 생각이 안 날걸요?
느껴보는 거야.
진짜 이거 힘들어요.
자, 여기 진짜 이 사람들 표정을 보니까 진짜 불쌍하군요. <laughs> 문제 나갑니다.
해리.
오.
어.
내가 뭘 먹었더라 어제?
어.
아, 좋았어요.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좋았다.
구 점 구였습니다. 제 마음속 구 점 구였어요.
어렵다, 이거.
어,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 여기 왔으면 그래도 손을 들어야지. 야, 선택! 선택. 아빠가 잡초를 뽑으라고 했다. 고생. 우리 집 막내 동생은 비보이 신동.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돌아가요, 돌아가요, 셋.
어떡해.
아, 맞다. 나 남자로 환생했지?
어. 성희. 엄마, 우리 집 빨래 집게 너무 리얼하지 않아?
아, 잘했다.
아, 너무 잘했다.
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진짜 와. 와, 나는 아, 나는 안 되네. 생각이 안 나.
아, 너무.
아, 너무 잘했다.
듣는 재미가 있네. 아, 이거 또, 또 기대해보면서 한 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트. 그러니까 안전벨트 매라니까.
오, 진짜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다. 와, 근데 웃고 있어. 너무 무서워.
무섭다 진짜.
해리. 밤이 왔고요. 저는 제 쟤를 죽일게요.
어.
오.
어, 저 다리로 채워.
아.
뭐 마피아.
아.
고택.
고택.
자, 밤이 되었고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릴 사람을 찍어주십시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가 함께했어.
어, 소재를 던져주고 연기력으로.
됐어, 됐어.
형제.
와, 너무 좋네요.
하나 하고 가시네.
아, 하나 했네 그래도.
아, 아, 이거 아, 이걸로 잘했네.
해리와 함께. 그러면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국룰이죠? 이 점짜리 가겠습니다.
오! 좋아.
오.
베이비, 베이비.
어, 저거 언제지?
현장 학습인가 본데.
그 우리 혼밥 회식 세계 맞죠, 독일.
독일 가서?
비트!
<laughs>
아, 동전 안 넣으면 진짜 안 보이는구나.
오!
아!
잘했다.
오, 타이밍이지, 타이밍이야.
<laughs> 너무 고태원스러워, 뭔가. 너무 그 느낌이 와.
이 말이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안 되는구나.
안 보이는구나.
<laughs> 아.
아, 연기를 너무 잘했어.
어, 성이 뭐 생각했던 거 뭐 한번 그냥 던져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저, 저 그냥, 그냥 해봐요?
한 번씩.
아, 그냥 한번.
어? 저기 에어링 좀 판다. <laughs> 그런, 그런 거, 어, 그런 거 하려고 했어요.
아니, 그렇게까지. 어.
아, 좋네요.
아하.
그러면 점수가 어떻게 되죠?
삼따봉.
전 자다 왔습니다.
아, 왜 끝나고 나니까 웃겨? <laughs>
이게 몰라요.
아, 아까, 아까 같이 한 따봉 있으니까 영 점 오 따봉.
영 점 오, 삼 따봉.
점오, 따봉. 사 따봉.
오!
와, 삼 따봉입니다.
오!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this Grand Prix 이번에 우승자는 성희
Thank you. 어, thank you.
야, 이제 앞으로 촬영하다 오디오 물릴 것 같으면 성희, 성희랑 물릴 것 같으면 내가 조용히 하면 되는 거야. 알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우리보다 나보다 웃긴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나랑 디투 해리 셋이서 조용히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
<laughs> 어, 또 뭐 문제 하나네요?
아,
댓글 문제 하나네요?
아.
무슨 문제?
어, 우리 짤로 문제 하나 드릴까?
어.
아, 아, 아.
어. 아.
어, 이거?
오!
아.
요 사진
와, 어려, 어려운데요?
어.
어려운데?
아, 뭐 저런 사진이 다
그러니까
쉽지 않겠는데?
있나?
어, 진짜 어려운데?
여러분들의 센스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가? 댓글에다가.
어.
여러분 보시면서 되게 아, 왜 이렇게 재미가 없냐 하셨죠? 해보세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못해 하셨죠?
이거 한 장 가지고 한두 시간 고민해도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해보세요.
그 이제 여기서 재밌게 남겨주신 그런 댓글들을 다 좋아요를 누르겠고, 따봉 받은 하나의 댓글은
네.
오!
어, 와,
고정을.
오.
어.
그 영광 나도 누려보고 싶다.
나도 참여해야겠다.
어, 나도 참가해야지.
그러게.
그랑프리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뚜루뚜뚜뚜뚜뚜.
예.